오, 너무 재밌어. <laughs> 슝슝슝슝. 엘리, 일기 써야지. 아이, 일기 쓰기 싫은데. 오늘 엘리가 한입 들려줄 동화는 일기 쓰기 싫어! 우리 오늘은 이 비행기를 꾸며보는 거야. 어때, 재밌겠지? <laughs> 자, 그러면 뭐로 해볼까? 나는 요걸로 할래. 짜잔. 너도 골라봐. 나는 그러면 이걸로 할래. 좋아, 좋아. 내가 붙여줄게. 짜자잔. 짠! 헉, 너무 예쁘다. 그치? <laughs> 엘리, 너 또 일기 안 썼지? 너 저번에도 방학 끝나기 하루 전에 일기 왕창 쓴 거 기억나? 얼른 일기 써야지. 아, 엄마, 동생이랑 조금만 놀다가 저녁에 쓸게요. 언니, 빨리 붙이자. 엘리, 아무튼 일기는 꼭 쓰는 거야. 알겠지? 그냥 나는 나중에 쓸래. 놀자. <laughs> 아빠, 일어나요. 아빠 왜 맨날 잠만 자요? 아빠. 엘리야, 아빠가 일을 너무 많이 하느라 피곤해서 조금 이해를 좀 해다오. 아, 아빠! 지금 방학인데 아빠가 저 놀아줘야죠. 아빠! 그래, 엘리야. 뭘 하고 놀아주면 좋을까? 와, 신난다! 아빠, 저 아빠랑 동생이랑 셋이서 놀이공원 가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아빠가 놀이공원 데려다 주세요. 헉, 놀이공원이라고? 놀이공원은 너무 힘든데 이걸 어쩌지? <clears throat> 엘리야, 숙제는 다 했니? 숙제요? 아니요, 아직 하나도 못했는데. 오늘 일기라도 쓰면 아빠가 특별히 놀이공원에 데려다 주마. 진짜요? <laughs> 그러면 저 지금 당장 일기 쓰고 올게요. 놀이공원으로 출발! 이거 재밌겠다. 저도 재밌겠다. 언니, 빨리 와. 이거 타자. 와, 좋아, 좋아. <laughs> 아빠, 뭐해요? 빨리 와요. 아우, 아빠는 무서운 걸 잘 못하는데. 아, 무슨 소리예요? 빨리 와요, 빨리. 엘리, 내가 방학이어서 진짜 재밌는 장난감을 들고 왔어. 우리 같이 놀자. 우와, 재밌겠다. 이거 어떻게 갖고 노는 거야? 와!
이렇게. 와! 너무 재밌다! 엘리, 너 일기는 쓰고 노는 거니? 어저께도 안 쓰고 그저께도 안 썼지? 아, 어떻게 알았지? 엄마! 오늘은 진짜 진짜 쓸게요. 그 밀린 것까지 다 쓸게요. 너 이렇게 아직도 장난감을 갖고 놀고 있으면 어떡해? 내일 방학이 끝나는 날인 건 알고 있어? 엄마, 무슨 소리예요? 학교 가는 날은 아마 다음 주 정도일걸요? 엘리, 그게 무슨 소리야? 학교 가는 날은 내일이 맞아. 그래서 오늘 방학 마지막 날 기념으로 이거 같이 놀자고 온 건데. 뭐? 오늘이 방학 마지막 날이라고? 하, 어떡해. 방학 숙제 하나도 안 했는데. 숭아, 나 좀 도와줘. 방학 숙제 하는 거 좀 도와줘. 어이구, 엘리야. 방학 숙제는 미리미리 했었어야지. 얼른 밀린 방학 숙제 하고 있어. 알겠지? 이렇게 많은 숙제를 어떻게 도와달라는 거야, 엘리. 나는 못하겠어. 먼저 가볼게. 자기 숙제는 자기가 스스로 하는 거야. 열심히 해, 엘리. 아, 이걸 언제 다 쓰지? 아, 미리미리 책 좀 볼걸. 아, 정말. 아, 독후감은 이제 다 썼고, 그 다음엔 일기를 써야 돼. 일기. 무슨 일이 있었더라. 아빠랑 놀이공원에 갔어. 아빠랑 놀이공원. 아빠랑 놀이공원에 갔는데 아빠는 무서워서 기구를 하나도 못 탔어. <laughs> 진짜 웃겨. 아, 그리고 아빠가 먹던 핫도그도 뺏어 먹었어. <laughs> 진짜 맛있었어. <laughs> 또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지? 아, 맞아. 그 전주에는 동생이랑 스티커 붙이기 놀이를 했어. 내가 잘 만든 비행기에 스티커를 예쁘게 꾸며서. <laughs> 아, 그것도 너무 재밌었다. <laughs> 와, 다 썼다. 역시 일기는 이런 맛으로 쓰는 거지. <laughs> 다음부터는 절대 미루지 않고 제때제때 써야지. 아, 진짜 힘들었다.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 우리 친구들은 일기 열심히 쓰고 있나요? 지금 쓴 일기를 몇 년 뒤에 읽으면 더 재밌답니다. 그러면 엘리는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해피패밀리 캐리.